문지방의 즐거운 이야기 일 화 누가 내 빵 먹었어? 아, 오늘은 내가 직접 내가 엄청나게 기다려서 사온 이, 이 엄청난 빵, 이 엄청난 이 슈크림, 슈크림 빵을 일단 손부터 씻고 먹어야지. 아하하하하. 잠시 후. 아, 이제, 이제 먹어야, 뭐야? 왜 이거 왜 없어? 이거 왜 없어? 이게 진짜 없어. 어, 이거 없어. 이거 어디 갔어? 아, 내 다리. 아, 진짜. 어디 갔어? 이거 내가, 어! 아, 진짜. 아! 진짜. 먹은 사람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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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내줄 거야. 야! 야, 지방! 어, 왜? 네가 먹었지? 뭐? 내, 내가, 내가 직접 줄을 엄청 서서 기다, 기다린 저 빵, 이 빵 내가 먹, 네가 먹었지? 네가 먹었지? 아니, 나는 빵을 먹은 적이 없나. 오늘, 오늘 나는 라면, 라면, 스파게티, 치킨, 피자, 햄버거, 콜라 이렇게 먹었는데? 빵을 안 먹었단 말이지. 그럼 네 배를, 배를 갈라서 한번 확인해 볼까? 뭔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그러면은 나 죽고, 죽고 안에 없을 건데. 어차피 난 지방이라서, 지방이라서 바로 그냥 소화돼. 어, 그래. 그러면은 빵 먹은 주인 알려줘. 아, 그거 내가 어떻게 알아. 아이. 아, 왜 때려? 야, 도라에몽. 어? 새로운 출연 도라에몽. 그, 그 빵 네가 먹었냐? 뭔 빵? 내가 직접, 아, 아까 지방이 얘기 들었어. 그 빵 나 안 먹었는데? 그래? 그래, 그럼 네 배, 응, 아니야. 알았어. 새로운 출연 브라운. 야, 네가 내 빵 먹었지? 아, 아니. 그, 근데 내가 네 빵을 어떻게 알아? 내가 직접 그 둥그렇고 맛있어 보이는 슈크림빵을 네가 먹었어? 아니, 난 안 먹었어. 아, 니, 너, 그럼 네 배를 갈라서 한번 확인해 볼까? 뭔 소리야. 나는 오늘 그냥, 오늘 빵, 오늘 빵밖에 안 먹었는데. 그러면 그게 슈크림빵이지. 나 오늘 모닝빵밖에 안 먹었어. 어, 그렇구나. 그러면, 그러면 빵 먹은 주인 알려줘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암튼, 새로운 출연, 펭수. 야, 펭수. 아, 왜? 그, 내 슈크림빵 네가 먹었지? 아니, 나는 오늘 참치라면밖에 안 먹었어. 어, 그래? 그러면 빵 먹은 주인 알아서. 그걸 내가, 아, 이거만 몇, 몇 번을 들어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아, 일단. 아, 진짜 빡치네. 나 오늘 참치라면밖에 안 먹었다고. 아, 알았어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그거 내가 엄청나게 줄 서서 산 빵인데. 아, 어, 나폭, 어, 문지방? 어, 그래, 지방아. 문지방, 아, 문지방, 그래.
그, 내, 내 슈크림빵 네가 먹었어? 아니, 나 오늘은, 오늘 치킨밖에 안 먹었어. 어, 그래? 아, 빵 먹은, 빵 먹은 주인. 아, 그 슈크림빵 있잖아. 그거 누가 먹은지 알아? 아, 그거 티라노가 먹었어. 에? 티라노 먹었다고? 어, 티라노가 먹었던데, 아까? 아, 티라노 조져버리겠어! 어? 새로운 출연 티라노. 아, 야, 티라노, 네가, 네가 내 슈크림빵 먹었지? 어, 어, 아닌데? 아, 뭐, 뭔 소리야. 아까 문지방이 말, 말했더만. 나 아니라고. 아, 안 되겠어. 이야, 짜! 이 자식이. 으아! 아, 내 팔. 윙. <laughs> 이제 빵 먹은 주인 없으니까, 없었으니까 속이 시원하고. 나 오늘 트리케라톱스밖에 안 먹었다고. 어? 그거 문지방이 먹었다고. 에. 에? 문지방? 십 분 전. 아하하. 아, 오늘은, 오늘은 이제 한번 걸어가면서 한번 산책을 한번 해봐야겠다. 어, 뭐야? 이 빵 뭐지? 이 빵 정말 맛있게 생겼는데? 한번 먹어볼까? 냠냠냠. 어, 너무 맛있잖아. 문지방! 아! 너, 너, 너 어떻게, 너 어떻게 티라노를 속이고 어떻게 내가 티라노를 기절시키게 만드냐고. 어, 그거 내가 맛있어서 그냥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 아, 그게 그럼 누군지 막 하고 먹어야지. 아, 어쩌라고. 야! 자, 죽어라, 문지방! 훗, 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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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는, 나는 이 채널 주인이니까 내가 최강자라고. 내 맘대로 할 수 있어. 아! 이 자식 그만해라. 아! 아! 뭐야 이 마스크. 아, 아, 나쁜 녀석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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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처참한 나쁘게 생겨. 문지방은 내가 꼭 복수할 거야. 왜? 후후후, 나는 세계관 최강자라고. 응. 어, 문, 아, 안녕하세요, 시청자분, 시청자분들. 오늘, 오늘은 제가 이제 새로운 이야기, 새로운 그 콘텐츠로 이제 문지방의 즐거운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봤는데, 이제부터 상황극을 할 겁니다. 상황극을 재밌게 해볼 건데요. 이제부터 상황극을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안녕! 야, 문지방! 어, 뭐야. 내가, 내가, 내가 엄청나게 시간을 줘서 산 크림빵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! 아!